이런 차량들의 연말에 가격이 훨씬 더 좋거든요. 왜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있는데 선호 차량들은 연말에도 큰 차이가 없지만 비선호 차량들은 연말에 더 싸요. 더 경쟁이 없거든요. 르노 삼성 그랑 콜레오스 1.5 하이브리드 아이코닉, 지금 신차들이 거래가 계속 되고 있잖아요. 출고가가 거의 5천 가까이 하던데 지금 25년식 6,000km 탄 차가 사고도 없어요. 그런데도 지금 3,490 정도 시작을 하거든요. 물론 이 금액에서 조금 올라가긴 하겠지만 그래도 너무 싸다라는 생각에 이 차를 좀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1.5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일단은 뭐 세제 혜택 이런 것들도 조금 더 있다고 보셔야 되고, 그리고 이 차 자체가 르노 삼성에서 최근 나온 차 중엔 제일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신차 출고 계약하신 분도 제 지인들도 좀 있고 주변에도 좀 있더라고요.
어,
그런 분들이 보시면 별로 안 좋아할 영상 같긴 한데 그만큼 시승차가 풀리고 하는 시기에서는 현대기아라고 하면 절대 이 정도로 빠지지 않거든요.
네.
르노, 쉐보레, 쌍용이면 가능하다, 이 정도로 한번 볼게요. 제가 시승차 그거 봤을 때 이쪽에 화면 보이는 거 봤거든요. 사실 보조석에서 심심하지 않겠다는 <laughs> 생각은 들었어요. 스타트 버튼 이쪽에 있습니다. 좀 특이하죠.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시동이 걸린 듯한 느낌도 지금 안 들어요. 그리고 지금 around view, auto parking 뭐 이런 것도 설정할 수 있네요. 전체적으로 구성이나 이런 것들이 기존 르노코리아 구성이랑은 확실히 많이 달라요. 그리고 보스 오디오 들어가요.
좀, 네.
좌우로 보스 오디오가 들어갑니다. 메모리 시트도 보이고 옵션적으로는 뭐 그만큼 최근 차다 보니까 좀 많이 신경을 쓴 것 같아요. 일단 이 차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게 가격 정보 같아요. 제가 얼마 정도 나갔는지 유찰됐는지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르노 삼성의 SM7 노바가 있어요. 그 중에 가스차도 있고 가솔린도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정말 귀한 장애인 2.0 LPI 매물이 나와서 제가 좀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16년식 8만인데 시작하는 금액이 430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제가 이 차를 낙찰 받아본 적이 있거든요. 그러면 보통 가격이 나오는 선이 높지 않더라고요. 한 600 좀 넘으려나? 보통 그렇기 때문에 뭐 물론 이 차 상태에 따라서 조금 더 경쟁이 붙기도 하겠지만 뭐 외장 상품화라든지 내외장 복원 비용, 수리 비용 이런 것들 감안하시면 그래도 충분히 가격적으로는 괜찮은 매물 같아요.
와,
물론 저희가 이 영상을 찍어서 올릴 때쯤이면 이 차가 오늘 낙찰이 나가버리면 소개를 못 해드리지만 혹시 유찰되거나 그러면 또 보여드릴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16년식에 15년 출고니까 이제 10년 된 것 같아요. 네, 딱 10년 된 차 같아요. 출고가가 2,000이 좀 넘는다고 따지면, 자, 10년 됐는데 한 500 정도 남는다고 치니까 진짜 거의 이제 잔존 가치가 <laughs> 거의 바닥인 거죠. 후면 디테일도 조금 더 고급스럽고 예뻐요. 그래서 SM5보다 SM7 노바 찾으신 분 적지 않거든요.
가격도 그렇게 크게 차이도 안 나고. 예. 실내를 한번 보겠습니다. SM7 같은 경우는 저도 <laughs> 거래를 좀 해보다 보니까 잘 아는데, 자, BSD 후측방 경고, 자, 차량 두 대가 표시로 되어 있습니다. 저기 빨간불이 들어올 거고요. 통풍 시트가 특이하게 르노 삼성은 이쪽에 있습니다. 통풍 열선 시트가 이렇게 조작을 하게 되면 운전석, 조수석이 이쪽에 들어가고요. 이쪽 햇빛 가리개가 고장이 좀 있어서 이게 고정이 안 돼요. 그러니까 기능 자체에 이상이 있는데 사실 이거 자체 부품만 갈면 몇만 원 안 해요.
네.
그냥 이건 부품 가는 게 낫죠. 그리고 제가 SM 오디오에 안 좋은 추억이 좀 많습니다. 이 버튼 하나가 빠져 있더라고요. 빠져 있었어요. 버튼 하나 따로 사려고 하니까 안 팔고 이거 아세이로 팔더라고요.
아,
한 35만 원, 40만 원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르노 삼성 차들은 확실히 그때 당시 부품값이 비쌌던 차이기 때문에 수리하는 비용이 조금 더 들어가는 것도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근데 보시면 이렇게 렉이 있죠.
네.
예. 이거는 어떻게 개선하냐면 제가 수리해 보니까 후방 카메라 자체의 수명이 다한 거라 후방 카메라만 교체하면 돼서 10만 원 정도면 해결합니다. 근데 보통 중고를 사러 가셨는데 이런 증상이다, 이 차 안 사시겠죠. 저희는 삽니다. 고쳐봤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희 같은 전문가들이 차를 잘 사는 거예요. 이렇게 봤는데 정상인데 조금 있으면 막 떤다.
어,
예, 솔직히 지금 수리 안 하고 타시기에는 불편하긴 하겠네요. 예. 이렇게 노후 차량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수리비나 이런 경정비 하는 비용에 있어서 그래도 한 40, 50 정도는 여유 두시고 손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르노 삼성 같은 경우는 솔직히 타시면서 현대기아 수준으로 수리비를 생각하시기에는 조금 더 넉넉하게 생각하시는 게 차량 구입하실 때 그리고 나중에 타고 다니시면서 크게 스트레스 안 받으시는 길 같습니다. 일단 제가 최근에도 거래를 해봤고 찾으시는 분들이 많았던 차라 마침 나왔길래 보여드렸습니다. 확실히 연말 되면 유난히 싼 차들이 있어요. 대표적인 차가 QM6라는 차량이랑 뭐 제가 영상에 촬영은 오늘 안 나와서 못 보여드리지만 XM3라든지 뭐 SM 시리즈들, 이런 차량들의 연말에 가격이 훨씬 더 좋거든요. 왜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있는데 선호 차량들은 연말에도 큰 차이가 없지만 비선호 차량들은 연말에 더 싸요. 더 경쟁이 없거든요. 오늘 대표적인 차량으로 보여드립니다. 21년식에 4월 출고니까 5년 10만이 아직까지 26년 4월까지도 남았고 키로수가 무려 2만입니다. 거의 정말 안 탄 차량에다가 옵션 등급이 LE가 아닌 RE 정도면 옵션 트림이 그렇게 낮진 않거든요. 그리고 선호도가 높은 블랙 외장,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1690 시작해요. 더 뉴 QM6 치고는 1690이면 좀 높은 데라고 생각이 드시지만 키로수가 2만이면 싼 거죠. RE 시그니처 중에 선택으로 이 파워 트렁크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 차는 빠집니다. 지금 5인승 구성이고요. 운전석 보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S링크라는 옵션이 들어가는 거예요. 예.
S링크 들어가니까 8.3인치 내비 들어가는 거죠. 확실히 화면이 크죠.
네.
후방 카메라 들어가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좌우로 운전석, 조수석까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전자식 파킹 이 들어가고 BSD 후측방 경고 들어갑니다. 자, 이게 지금 RE 옵션인 거예요. 나쁘지 않죠. 일단은 LE랑은 좀 차이가 있어서 제가 웬만하면 RE부터 추천을 드렸던 것 같고요. 거기다가 키로수 2만, 가스차라 정숙한데 2만 키로라서 더 정숙한 것 같은 느낌? 이 차 기준으로 했을 때 일단 시작하는 금액이 낮게 책정은 안 됐기 때문에 1690에서 많이 안 올라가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수 있는 정확한 낙찰가 제가 경매장 자료 백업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르노코리아처럼 확실하게 저평가되어 있는 비인기 name은 확실히 연말에 더 가격이 좋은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입차 보셨을 때 가격적인 만족도도 더 높은 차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르노코리아 중에 이렇게 세대를 좀 엄선해 봤습니다. 참고하시고 좋은 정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